하지마 루다야, 다쳐 누나.
하지 마. 응, 일로 와. 응급실 가는 건가? 아니, CT 찍을 거래.
병원 이용 및 전화번호 안내는 0번, 진료 및 검사 예약 일정 확인 및 취소는 1번.
응급실 가면
이게 저희들 뭐라 그래요?
기억이 안 나지만 우선 머리는 CT랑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머리에는 이상이 없대. 피고임도 없고 그 골절도 없고 다 멀쩡하다 그랬어. 근데 머리의 모양 관련해서 신경외과 진료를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다음 주에 외래 진료를 잡아줬어. 듣고 있나요?
네.
내가 어떻게 넘어졌냐 그래서 내가 몸부터 넘어졌다 하고 이제 CCTV 영상을 보여드렸더니 이건 몸부터 <laughs> 넘어진 게 아니라 머리부터 넘어진 것 같대. 그 의사 선생님은. 근데 이제 이거 멍든 거 보여드리니까 벌써 이렇게 멍들었냐고, 지금 자고 있으니까 바로 CT 찍자 그래갖고 바로 CT 눕혔지. 근데 CT 찍을 때는 잘 잤는데 잘 잤어. 잘 자서 잘 찍었어, CT는. 근데 엑스레이 다시 찍을 때 눕히자마자 바로 깨가지고 엑스레이 찍을 때 울고.
머리에 CT도 찍고 엑스레이도 찍고 두 개 찍은 거야?
어, 머리를. 근데 갑자기 애가 갑자기 꿀렁 꿀렁 알지 이러는 거.
응.
이러면서 막 꿀렁꿀렁 거리길래 비닐봉다리 펴갖고 거기서 등 두들겼더니 잠깐 토하고.
많이 했네? 조금?
근데 이제 토가 이제 아까 다 토해갖고 나올 게 더 이상 없어서 그냥 액체만 나왔어. 그 토하고 토하고 이제 입 닦아주는데 이제 선생님이 이제 결과 알려주신 거지.
머리에 이상이 없는 어.
이상이 없다. 그래서 근데 좀 전에 또 토했다. 또 했어요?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아, 네, 좀 전에 토했다. 이러니까 근데 CT랑 피고임도 없고 앉아서 보라 그래서 앉아서 봤는데 난 모르니까 멀쩡하다고 하시니까 내가 그럼 토하는 건 왜 토하는 거냐. 만약에 또 토하면은 병원 와야 되냐. 내일이라도 혹시 토하면 또 병원 와야 되나요? 이러니까 병원 올 필요 없고 소아과 가래. 병원은 굳이 와도 찍었는데 멀쩡하니까 와도 해드릴 게 없대. 그래서 아 이러고 다음 주 외래 진료 잡아줄 테니까 외래 진료 때 와서 한 번 더 찍어보고 그때 경과 보자고.
다시 진료를 받으러 갔다 왔어요. 낙상한 건 머리뼈에 이상이 없고 안에 출혈도 없었어요. 다만 머리뼈가 하나로 되어서 태어난 게 아니라 4분할 되었다가 나중에 다치게 되는데 루다는 봉합선이 CT상에 안 보이는 부분이 있다. 뇌가 자라면서 봉합선이 닫혀야 되는데 일찍 다치게 되면 뇌가 자라는데 문제가 될 수 있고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걸 추천해 주셨어요. 보통 이런 경우 3에서 4개월 때 발견하여 수술하는 경우도 있는데 루다는 이미 26개월까지 잘 커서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 이미 다친 거일 수도 있으나 정밀 확인은 해보셨으면 좋겠다고 해주셔서 정밀 검사는 서울대 병원으로 추천해 주셨어요.